그렇게 많이 하니까. 어서오세요. 도토리묵입니다.
다람쥐입니다.
아, 뭐 새로운 장비도 없고 그래가지고 날씨 더워가지고 그냥 저희들끼리 그냥 오손도손 설치를 했습니다. 뭐 더 보여드릴 것도 없어요. 맨날 쓰던 텐트, 타프, 테이블. 그런데 신기한 게 있는데 정말 미친듯이 막 머리가 탈 것처럼 이렇게 막 더웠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은 조금 시원한 것 같아. 그리고 여기 캠핑장도 좀 원래 좀 시원하다 보니까 생각보다는 좀 이렇게 탈수 증세는 오지 않았고, 그래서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날씨가 좀 시원해진 것 같아요. 땀이 금방금방 식는다. 어? 계곡 들어가려고 하는데 이거 <laughs> 씨. 아, 저기 저기 유튜브 하나 보다. 저기 촬영하나 보다.
촬영하고 있는 거.
안녕하세요.
아니요.
어, 유튜, 유튜브 하시나 봐요.
네, 유튜브 촬영하고 있어요.
아, 아 그러세요? 야, 삼각대도 좋은 거 쓰시는구나. 와.
아니요, 퇴실 조치된대요. 저희 둘 다 쫓겨나면 안 되잖아.
솔직히 이 캠핑장 계곡이 이렇게 막 놀기 좋은 그런 계곡은 아니거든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들어가 있지는 않아요. 그래도 이제 날만 더우면 이제 들어가는 걸 어렵지 않겠다 생각했는데, 와, 이, 이 지금 길 자체가 너무 시원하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 큰일 났네, 이거.
많이 들어가지 않았을까?
근데 다행인 거는 뒤에 두 분이 튜브 들고 오시네. <laughs> 저 분위기 보고 들어가야겠어. 이 가는 길에서 한기가 쫙 뿜어져 나오는 거예요. 보통 이런 계곡들 수온이 진짜 차거든. 왜? 데워지지 않으니까. 다 그늘에 있으니까. 응? 와, 씨. 오! 아. <laughs> 야, 이게. 아유, 참. 그래도 반만 담그신 건 잘하셨네. <laughs> 오! 야, 이게 맞나, 이게? 어, 왜 이렇게 차고? 야, 이거 물이, 물이 얕은데? 야, <laughs> 말이다, 그냥 말이다.
다람쥐님, 들어가도 돼. 들어, 어, 들어갔다 나오면은, 들어갔다 나오면 괜찮아.
여기만 담글게. 아, 시원하다.
근데 나는 여기서 이제 이 휘계 계곡에서 놀 때마다 그러니까 부담되더라고, 솔직히.
많이 안 노셔서?
그런 것도 있고, 여기는 약간 노는 계곡보다는 이제 보는, 보고 쉬는 그런 느낌의 계곡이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지만. 그러다 보니까 물에 들어가 있으면은 약간 원숭이 된 느낌. 지금까지 한 번도 그걸 안 느꼈던 적이 없어요. 여기 계곡 들어가가지고.
맞아.
<laughs> 야, 이거 참, 어?
근데 나는 요 정도 발 담그고 보는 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그게, 그게 문제라니까?
아.
계곡에 들어가야지. 근데 오늘은 좀 이해가 됩니다. 와, 이게 온도 자체도 내가 보기에 한 삼십 도까지는 안 될 것 같아. 그리고 나무 그늘이 많이 있으니까 여기 계곡 같은 경우는 수온이 올라갈 수가 없단 말이지. 아, 그래서 난 부담되더라고. 아, 부담돼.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예. 예, 아이, 그러니까 어제 자리가 하나 있더라고요. 예. 어, 계곡 들어갔다 오셨나요? 네, 갔다 왔어요. 아유, 축하드립니다. <laughs> 쉬시죠, 예, 예, 예. 아이들이 물놀이 얼마나 좋아합니까? 난 저 계곡에서 아이들이 막 이렇게 막, 막, 어? 어, 깔깔깔 까르르 하면서 물놀이 하는 걸 본 적이 없어. 왜? 자기들이 지금까지 경험했던 그런 계곡이 아니거든. 이거는 진짜 막 뼈가 시, 시리니까. <laughs> 한 무릎까지 담그면 잘하는 거야, 내가 보기엔 아이들도.
처음에 들어갈 때만 힘들지 조금 지나면 괜찮아요. 응.
음. 아. 음. 음.
어때? 맛있어? 어. 음. 맛있어.
음.
음. 아, 진짜 시원하다 진짜.
어.
응? 어제까지만 해도 날씨가 이러진 않았거든요 진짜. 응?
근데 여기가 시원한 거 아니야?
여기가 훨씬 시원해.
어.
진짜. 와. 요즘에 이거 씨커트라고 이거 먹고 있거든요. 좀 이따 설명을 해드리니까 왜 먹는지. 어, 하나.
응. 아.
캠핑장을 다니면 그 캠핑장마다 컨셉이 약간 있어요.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는 쉰다는 그런 느낌이 되게 강해요. 그렇지 않아? 물에를 왜 안 들어가세요? 응? 계곡을 왜 안 들어가시냐 이거야. 나만 이렇게 구경하시고 우리만 이렇게 구경하시고 그러지 마시라. 응?
근데 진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진짜 찬 계곡은 들어가기 딱 전이 진짜 힘들고 놀 때는 전혀 그런 거 없죠. 근데 이제 다시 나왔다 다시 들어가기는 너무 힘들어요. 어.
음. 여기가 여기가 저기 입구. 입구거든요. 위치가 입구야. 그러니까 차들이 왔다 갔다 하죠. 소음이나 뭐 그런 거는 전혀 문제가 안 되거든. 근데 이제 지나다니시면서 인사를 해주시니까 너무 감사하지. <laughs> 너무 감사한데 저도 깜짝깜짝 놀랍니다. 예. <laughs> 방금 가족이 지나가면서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요거 요거 이거, 이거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아, 씨커트라고 한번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씨커트. 요게 씨커트라는 제품인데 이게 뭐냐면은 무려 천칠백만 포 넘게 팔린 혈당관리 영양제입니다. 그러니까 트로트 가수 송가인님이 실제로 드시고 계셔가지고 또 유명한 제품이기도 하죠. 근데 이걸 제가 왜 먹느냐? 야, 특히 여름에는 내가 밥 먹고 나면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막 식곤증이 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혈당 스파이크 증상이더라고. 공복에 혈당을 측정을 해보니까 이게 당뇨약을 먹을 정도는 아닌데 당뇨 전 단계 수치예요. 그러니까 관리가 좀 필요하다 그러더라고요. 또 찾아보니까 여름에는 또 인슐린 민감성이 또 증가를 해가지고 혈당이 더 쉽게 위아래로 출렁인다 그러더라고요. 그 혈당 관리에 좋은 게 뭐냐면은 치커리라 그러더라고요. 치커리. 그런데 치커리로 혈당 관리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하루에 이 킬로그램 정도는 잡수셔야 돼. 이거 코끼리도 아니고 이 킬로그램를 어떻게 먹냐 말이지. 그런데 정말 다행인 거는 이 씨커트 두 포에 치커리 이 킬로그램 성분이 있는 거예요. 치커리가 소화 과정에서 이눌린 성분을 분해해서 식후 혈당 상승을 억제시켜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포로 돼 있어서 먹기도 편하고 물에 딱 타면은 샤인머스켓 맛이 나가지고 먹는 데는 거부감도 전혀 없고 편하더라고요. 거기에다가 이게 실제로 대한민국 식약처에서 혈당 기능성 인증까지 받은 검증된 제품이다. 한 달 꾸준히 먹으니까 공복 혈당이 이렇게 되더라니까 여러분. 어?
음.
식이섬유가 많다 보니까 화장실을 이전보다 더 규칙적이고 꾸준하게 잘 가게 됐고, 좋았던 건 아까 말씀드린 그 식곤증 증상 있잖아요. 그게 싹 사라지더라고. 어? 캠핑 갈 때나 또 집에서 어? 편집할 때나 피로감이나 무기력함도 많이 줄어들었고 말이죠. 이거는 저만 알고 있기 너무 아까우니까 구독자님들하고 우리 혈당 건강, 응? 혈당 챙기자고요. 그래서 구독자 이벤트를 빵빵하게 챙겨왔어요. 준비했어요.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 아셨죠, 여러분? 응? 얼마나 편해 이거. 와, 사람 진짜 많다. 어디서 이렇게 나오는지. <laughs> 어? 야, 나무도 많고 또 날이 더웠던 만큼 잎사귀도 좀 큼직하다 보니까 텐트랑 사람들이 다 가려져 있었던 거야. 그냥 나와서 조금만 걸으면 막 사람들이 막 <laughs> 어디서 나오는지 그냥.
여기서 아빠, 저기서 엄마.
저쪽은 아예 보이지도 않고 불멍이나 좀 하는 사이트들이 있단 말이에요.
음.
날씨가 쌀쌀하니까. 아, 그럼 저희가 사이트구나. 조명 켜져 있으면 저희가 저기 사람들이 좀 있구나. 짐작만 하는 거지.
나도 불멍하고 싶긴 하다, 오랜만에.
여기가 시설이 솔직히 좋거든요. 시설이 진짜 좋긴 좋아요. 근데 저는 그거보다 이런 숲이라든지 이런 자연환경도 시설도 못지 않으니까 그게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숲 느낌이 그러니까 오래돼서 그 나무들이 너무 예쁘잖아, 그지?
그게 제일 큰 한 몫을 하는 것 같아요.
음.
근데 내, 내 저, 저쪽에, 저쪽에 우리 왔을 때 저쪽에 사람이 없는 거 처음이거든?
음. 음.
근데 저쪽 사이트들이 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계곡 옆에 끼고 있는 그쪽에 있는 사이트들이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 취향은 저 안쪽인 것 같아.
음.
다음에 한번 올 때는 이쪽 안쪽에 한번 써보자.
이 타프 위에 나무가 엄청나거든. 근데 이 정도 내린다고 하면은 비가 진짜 많이 내릴 겁니다. 예보에서는 뭐 충청도나 전라도 쪽 얘기해가지고 뭐 이쪽은 그렇게 생각 안 했었는데 어, 생각보다 많이 내리네. 아, 근데 굉장히 운치 있다는 거. 어. 어차피 뭐 근데 오늘은 우중 캠핑을 생각하고 온 게 아니라 시원한 데 오자라고 해가지고 온 건데 비 요 정도 내리니까 분위기가 딱 좋네 그냥. 음.
와, 너무 불편해. 막 미치겠어. 지금 보는데.
음. 다람쥐는 하고 싶은 얘기 많은 거야. 자기가 생각했던 얘기만. 오늘 저녁 메뉴랑 그냥 너무 잘 어울리잖아요, 여러분. 어? 저녁에 뭐 먹냐고요? 대관령 김치찌개. 날이 덥거나 그러면 뭐 해먹는 것도 귀찮아요. 그냥 포장해다가, 어? 그렇게 먹는 게 얼마나 좋아. 어?
근데 여기 엄청 맛집이래.
음.
그래서 일부러 사온 거야.
날 좀 풀리면은 그때, 그때 좀 조리해서 먹으면 되고. 그리고 비 오는 날에는, 예? 위스키에 김치찌개. 아, 좋다. 그리고 이 밥솥은 요거 있잖아.
응, 응,
이게 내려가면 이제 김이 빠진 거야.
응, 응.
그, 그때 열면 돼. 음. 야.
야,
포장해온 데가 그 김치찌개 맛집이거든요. 근데 거기에 밥을 이제 그 감자밥을 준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감자밥을 한번, 감자밥은 여러분 위스키. 응? 아, 아, 음, 맛집 맞네.
맛있지? 어.
조금만 더 뿌리자. 응?
와, 맛있다.
음. 음.
와, 되게 맛있다.
맛있어?
음.
그 비가, 비가 예보는 있었어요. 한 숟갈 먼저 먹고. 음. 아하. 근데 밤에 내린다 그랬거든. 밤에서 새, 어, 새벽에인가 밤인가?
새벽에, 새벽에. 음.
어, 너무 매워.
근데 오늘 메뉴랑 날씨랑 사운드까지 너무 좋다, 진짜.
음. 와. 아. 쌈장 없지?
그쵸?
아예 없어도. 너 먹을 거면 꺼내고 나는 없어요. 음. 아. 여기다가 먹고 라면 사리 하나 넣으면 또 기가 막히겠다.
진짜 없어, 라면.
어?
라면이 없어.
어, 없어.
응. 와, 맛있다.
음. 아.
이래서 철수하셨나 보다. 그지?
저희가 예약을 했을 때는 이 사이트들이 없었거든요. 근데 보는데 빈 사이트들이 되게 많은 거야. 정리하고 계신 분들 많았고. 야.
여기는 좀 괜찮은 게 계곡도 엄청 멀리 있고 산도 아예 없어서 비 많이 와도 조금 약간 불안하고 그런 거 조금 없는 것 같아. 그지?
요즘도 그 대화가 좀 이렇게 그렇습니다. 예. 아, 그리고 오늘 그냥 오랜만에 갖고 나가자 그래가지고 이십 엑스피를 갖고 나왔는데 그것도 이제 잘 들어맞았던 것 같고 말이죠.
오늘은 다 잘 맞았다.
음.
와, 좋다.
팔월 초에 뜨거운 차를 마신다, 여러분. 응? 아, 아. 예보가 그래도 잘 맞네요. 밤에 많이 온다 그러는데 어, 지금부터 좀 본격적으로 쏟아지는 것 같고. 안 춥지? 괜찮지?
딱 좋은 것 같아, 온도가.
그지?
어, 아까는 조금 추워서 걱정했는데 안에 들어오니까 괜찮네.
밖에 있을 땐 좀 제법 쌀쌀했거든요. 근데 텐트 안에 들어오니까 딱 적당하고. 와, 근데 이 정도면 진짜 많이 내리는 거다.
응.
나무, 어? 밖에 좀 이제 나무 없는데 가서 있어 보니까 비가 진짜 제대로 좀 내리꽂더라고. 타프 위에 나무가 많다 보니까 어, 타프가 그냥 낙엽 투배기가 됐다는 거. 그거 내일 보여드릴게요. 안 궁금하셔도. 안녕 여러분. 아우, 어, 근데 좀 더, 살짝 덥네?
아, 좋다.
나 선풍기 갖고 와야겠다.
선풍기 가져와, 그럼? 어.
안녕.
그냥 딱 시원하게 기분 좋게 그렇게 내렸습니다. 밤새도록 말이죠. 아, 이게 아침에 매미들이 어디서 나온 거야?
나뭇잎 에디션이네. 나뭇잎 에디션.
아, 아, 오랜만이다.
어.
아니, 불멍하려고 장작을 샀는데 못하겠더라고요. 놔뒀더니 좀 박스가 젖어가지고 저 유명 유튜버한테 또 이제 유명 유튜버한테 상납해야지. 어차피 한 삼 일 있는다 그랬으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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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네. 젖어가지고.
에이, 주세요, 주세요.
아니, 그래요?
아니, 이거 왜요?
아니, 예, 아니, 하려고 사,
안 쓰셨어요?
비 오더라고 어제.
샀는데.
비가 와서 못 쓰고 저기 하려고. 가져가기도 애매하잖아, 젖어서.
사가지고 왔는데 갖고 들고 오는, 오면서 땀이 나가지고, 아, 하지 말아야지 이러고 있었어. 다음에 써야지 했는데, 다음에 써야지 했는데 젖은 거야. 그래가지고.
가자 우리. 어.
예, 예, 예. 예, 예. 나 점심시간 할 거야.
계곡 계곡.
아, 불 태워, 태워, 태워.
가자 가자.
<laughs> 저 조합 괜찮은 것 같은데?
저 어느 타프지?
모르겠어. 저기 브이타프에다가 헥사타프 괜찮은 것 같다.
영상에서 아마 알려달라면 다 알려주실 거야.
너무 멀어서 보이지도 않아.
어?
너무 멀어서 보이지도 않아.
아, 그래? 혹시 저거 어떤 타프인지 좀, 좀 알려주세요. 저희 저 조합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안녕. <laughs> 안녕. 안녕. <laughs> 아이고.
음, 와, 시원하다.
아, 좋다. 아, 아, 그래도 물이 차긴 찼네.
어?
저기 물 내려오는 데 있잖아.
어, 어.
거기 밑에 돌이 보였거든.
아, 그래?
어, 근데 아무래도 조금 찼구나. 어.
생각보다 비는 약간 좀 작겠다. 그치? 저것만 단독으로 쓰려면.
응.
안녕, 일로.
여러분 진짜 그 여름에 캠핑하실 때는, 응? 냉장고 하나씩 장만하세요. 나는 이제 캠핑할 때 에어컨은 정말 갖고 싶었거든요. 근데 냉장고는 여름 캠핑 거의 필수품이 아닌가 싶어요. 아이스박스랑 완전 다르다, 이거. 응?
어, 저희가 진짜 막 좋다, 좋다, 이렇게 말씀 잘 안 드리는데, 냉장고는 진짜, 아, 완전 진짜 최고예요.
편의성도 그렇고, 야, 참.
음. 그리고 냉장, 냉동 있는 게 훨씬 좋더라고요. 그지? 얼음 같은 것도 그렇고.
음, 음. 그게 말된 거였으나 가능하겠지 했는데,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시고 나니까, 와, 장난 아니에요, 이거.
그 더우니까 아침에는 될 수 있으면 조리하지 마세요. 그냥 막 이런 빵이나 과일이나 이런 거 드시고.
와, 너무 시원하다. 아, 비 그치고 나서 매미들이 그냥 뭐 어디, 어디 또 이렇게 나온 거야? 매미 소리가 그냥 장난 아니네. 음.
아, 이런 거야 뭐 그냥 저기 말리고 나서 그냥 털면 되는 거니까. 어이구, 많이 말랐네 생각보다. 어? 햇빛이 이렇게 들어온 거야.
혹시 안에 봤어?
어?
혹시 안에 봤어?
안에?
어.
텐트 안에?
어.
음. 이게 footprint가 없었는데, 아, 그런 부분 좀 젖었습니다.
여기 밑에 막 물이, 물이 엄청 많아, 지금.
아이고, 깨끗해졌겠네.
<laughs>
<laughs> 이거 타프도 얘가 뭐 다 말리고 털어야지 지금 뭐, 응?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렇게 보는 것도 또 나쁘진 않네.
에디션.
에디션, 메이플 에디션.
어. 어.
갈게요. 예, 가요, 가요. 예, 가요. 예, 가요.
짬뽕하고 짜장이요.
아, 아, 네네네. 아, 네네. 고맙습니다. 예, 또 오겠습니다. 예, 예. 아이고, 자리 구하기 힘들어가지고. <laughs> 또 오겠습니다. 예.
어.
들어가세요.
예, 예, 예. 아니, 뭐, 하루에 세 번씩 씻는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예?
네.
어.
한 번씩만 씻어요.
씻어야 됩니다.
한 번씩만 씻어요.
나이들, 나이가 들다 보니까 냄새가 나요.
아. <laughs> 그만 난 다섯 번 씻어야 되겠다.
행사 잘하고요. 또 봐요, 또 봐요.
들어가십시오.
어.
아, 여기서는 세 번씩 씻어줘야지. <laughs> 여기서는 세 번씩 씻어줘야 돼.
비용을 더 내야지 그럼.
또 옆에 우리 있었던 이웃분한테 인사하고, 아이고, 또 많이 알아봐 주셔가지고 너무 또 감사하고 그래가지고 또 어, 여기 앞에도 어제 러스크 어, 아까 인사했어 내가. 음. 아유, 저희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예, 잘 쉬시고요. 안녕.
안녕.
<laughs> 안녕. 예, 잘 쉬십시오. 예. 저희 가보겠습니다. 아, 예. 어제 러스크 너무 잘 먹었습니다. 예. 잘 쉬십시오. 예, 예.
아, 시원하다.
어, 계곡 들어갔다 오셨나요? 네, 갔다 왔어요. 아유, 축하드립니다. <laughs>
음, 와, 시원하다.
아, 좋다. 음,
고기만 조금 이렇게 걷어내면, 그치?
음, 음.